자, 이십 번 풀이 다시 한다고 했었죠. 자, 어제 한번 요 문제 보고 나서, 자, 요 문제 부-, 보고 나서 여러분들 느낌이 어땠습니까? 어, 느낌이 어땠죠? 음. 아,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 멘붕이 온 사람도 있을 거고요. 어, 어, 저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음, 근데 절대 여러분들, 어, 멘붕이 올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런 문제는 안 풀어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거를 삼 학년에 가서 이 문제를 풀었을 때 멘붕이 왔다? 아, 그러면 이 과목 선택하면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올해 내내 이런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면 삼 학년에서 이런 문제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절대로 멘붕 오거나 포기하지 말자라는 거. 자, 우리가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실험, 어, 표는 실린더에 A와 B의 질량을 달리하여 놓고 반응을 완결시킨 실험 일, 이에 대한 자료이고 A의 분자량을 알려줬습니다. 음. 자, 실험 일에서, 어, 이제 질량을 달리했고요. 실험 이에서 질량을 달리했을 때 나타나는, 어, 변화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제일 먼저 해결을 하려고 하면, 어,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를 이용해서, 어, 먼저 양을 한번 보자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실험 일에서 실험 이에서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 있는 건 특징은 뭐냐면 몰수가 아니고 질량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얘가 질량이 더블유, 어, 사 더블유, 예, 질량이 더블유, 이십사 더블유가 됐었는데요. 자, 거기서 발생하는 C의 질량이, 어, 얘는 X, 여기 얘는, 어, 사 엑스만큼 됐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생각하는 첫 번째 문제점, 문제가 뭐였냐면, 음, 첫 번째 문제는, 어, 누가, 어, 모두 반응하는지 어떻게 아냐라는 거죠. 누가 모두 반응을 누가 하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틀리는 문, 어려움, 어렵게 생각, 문제가 어렵게 풀이가 되는 거는 뭐냐면, 어, 만약에 첫 번째, 어, 자, 실험 일에서 A가 모두, 어, 반응한다면, 음, 반응한다면, 음, 어떻게 될까? 라는 거죠. A가 모두 반응하면 얘가 모두 반응할 건데, 어, 뭐 이랬을 때 몰수비 있을 건데, 뭐 이게 몰수는 영 점 오 몰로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얘가 영 점 오 몰, 영 점 오 몰 뭐 이렇게 반응을 다 하겠죠. 어, 영 점 오 더블유라고 하면 안 되겠네. 그냥 영 점 오 몰이라고 해야겠네. 음. 예를 들어 영 점 오 몰.
자, 뭐 영 점 오 몰. 어. 또는 뭐 더 정확하게는 영 점 오 더블유 몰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했을 때 얘가 A분의 B니까 얘는 마이너스 그러면 A분의 영 점 오 더블유 몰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X니까 또 C가 나오니까 너무 복잡해진다고. 맞죠? 그래서 이렇게 어, 풀지 말자라는 얘기죠. 어. 자, 일단 풀지 말자. 어, 여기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덜 써도 되게 하는 것만큼의 논리가 있다. 자, 그걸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어, 라는 거죠. 자, 그게 어딨냐면 이 핵심은 여기 X랑 여기 사 엑스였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X랑 사 엑스를 해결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결했냐면 <clears throat> 어, 우리가 계수비는 정해져 있잖아, 맞죠? 계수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어, 이에이랑 어, B가 반응해서 자, 뭐 C, 뭐 C가 생성된다 했을 때 얘가 사 몰, 얘가 뭐 일 몰 있으면 얘가 일 몰 있고 얘가 이 몰 있고 얘가 일 몰 생성되겠죠. 왜? 이 대 일 대 일로 반응한 거니까. 그럼 이 몰, <clears throat> 영 몰, 일 몰 되면서 B가 모두 반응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맞죠? 근데 얘가 만약에 자, 이런 식으로 됐다. 우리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플러스 사 몰 됐다. 사 몰 됐고, 음, 얘가 사 몰이 생성되려면 이 대 일 대 일이니까 얘도 사 몰, 어, 얘는 팔 몰이 없어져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맞죠? 음. 자, 우리 이렇게 할까? 좀 조금 알기 쉽게 요거를 <clears throat> 뭐 팔 몰 해볼까? 어, 얘는 팔 몰 해볼게요. 똑같이. 그러면 얘는 육 몰 되겠죠. 자, 이렇게 있었다. 근데 A의 양을 그대로 해놓고 A의 양을 그대로 해놓고 B의 양을 늘렸어. 어, 내 마음대로. 음, 예를 들어 한 육, 뭐, 육 몰 해볼까? 어, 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가면 더 좋겠죠. 음. 자, A의 양을 그대로 해놓고 B의 양을 늘렸대. 어, 늘렸으면 어, 떻게 됐을까? 어, 어, 늘렸을 때 보니까 원래 C의 생성량이 일이었는데 어, 사만큼 더 네 배가 돼버렸다. 그럼 네 배가 됐으니까 네 배가 됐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다 여기에 네 배가 네 배가 네 배가 됐을 때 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사 대, 어, 사 대 이쪽은 팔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영이고 얘가 이가 됐다고. 이번에는 얘가 모두 더 반응했네. 그렇죠? 음. 만약에 지금 볼 필요도 없이 어, 넣어준 얘가 여섯 배가 됐잖아. 얘가 여섯 배가 됐을 때 여기 양도 여섯 배가 됐으면 B도 모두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하지만 얘의 양은 여섯 배 됐는데 저 생성되는 C의 양이 여섯 배가 안 됐잖아. 어, 그렇다는 말은 얘가 남았고 얘가 모두 반응했다. 둘 중에 하나가 모두 반응을 해야 되니까. 자, 그 논리를 이용한다라는 거죠. 여기서도 그래요. 자, 봐봐. A 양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A 양을 그대로 두었는데 음, 어, B의 양을 늘렸더니 C의 양이 늘어났대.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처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여기서 이 논리로 여러분들이 생각한다. 자, 자 어떻게 풀이를 한다면, 자, A의 양은 A, 이거 자, A의 양은 일정, 어, A 양은 일정한데 B의 양을 어, 자, 늘렸더니, 증가시켰더니 어, 생성된 생성물, 생성물 C의 양의 양이 증가했대. 어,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실험 일에서 어, 실험 일에서 음, 실험 일에서 둘 중에 누가 다 반응을 했는지 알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그 근거가 뭐라, 뭐죠? 음, 이미 지금 현재 B가 모두 반응, 실험 일에서 B가 모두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죠. 왜? B의 양을 생각해봐. 만약에 B가 A가 모두 다 반응했어. 실험 일에서 A가 모두 반응을 했으면 B의 양을 넣더라도 A가 없기 때문에 C가 더 생성 안 되겠지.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다라고. 어, B의 모두, 어, B가 모두 반응했다. 자, B가 모두 반응했다. 그리고 몇 배씩 반응하는 것도 알 수 있죠. 여기가 사 엑스니까, 여기가 X니까, 어, 지금 얘가 만약에 X고 사 엑스니까 얘가 만약에 일 대 일 대 일이면 얘는 사 대 사 대 사다. 이런 뜻이죠. 예를 들어. 자, 근데 실험 일에서 B가 모두 반응을 했으니까 얘가 사 더블유 모두 반응했다라고 알 수 있죠. 맞죠? 그럼 얘가 영일 거네. 얘는 몰라. 근데 여기서 사 엑스니까 얘는 어, 네, 네 배씩 반응한 거니까 안 봐도 사실은 B가 모두 반응하지 않고 A가 모두 반응했다고 알 수 있었어요. 아까 전에 이 논리대로라면. 자, 왜 그랬, 왜 그랬다? 어, B의 양을 어, 네 배를 어, 했을 때, 어, 아, 여섯 배를 했을 때 C가 여섯 배 생성된 게 아니잖아. 맞죠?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얘가 모두 반응한 게 아니라 얘가 모두 반응해야지 된다. 반응하다가 끊겼다. 어, 그런 뜻이죠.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여기에 네 배 됐으니까 여기 일, 사 대 일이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십육 더블유가 되겠죠. 맞죠? 네 배 됐으니까. 근데 여기가 지금 다 반응했어. 맞죠? 여기 팔 더블유 남았겠죠? 어, 여기 사 엑스 있겠죠? 음. 자, 그러면 어, 일 대 십육 대 사. 어, 그럼 여기는 몇인데? 어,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W가 되겠죠. 음. 자, 어, 그러면 얘가 사분의 삼 더블유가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얘가 지금 정말 대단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논리적 사고라. 어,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우리가 화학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어. 자, 그래서 음, 자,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 의문이 요거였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이건 질량 관계잖아. 질량 관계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여기가 지금 사분의 W고 얘가 사 더블유니까 X는 몇이죠? 어, 없어지는 것만큼 생성된다. 어, 없어지는 것만큼 생성되니까 여기 영 점 이오니까 얘는 사 점 이오 더블유겠죠. 어, 맞죠? 사 점 이오 더블유. 그러니까 지금 X는 사실 얘가 사 점 이오 더블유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쓰게 되면. 음, 뭔 글씨야 이거. 맞죠? X는 사 점 이오 더블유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러면 사 엑스도 당연히 되겠죠. 사 점 이오에 사 곱하면 되니까 십칠입니까? 맞죠? 예, 십칠 더블유 되겠죠. 뭐 그걸 좀 구하는 건 아니지만, 자, 이게, 이게 일단 첫 번째 어, 해결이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질량 보존의 법칙을 한번 볼게요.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은, 자, 예를 들어 이에이 더하기 B가 어, C가 됐을 때, 자, 예를 들어서입니다. 자, 얘가 만약에 어, 오 그램 있었고요. 얘가 만약에 이 그램 있었다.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 그램 모두 반응하고요. 얘는 사 그램만 반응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질량 보존의 법칙에서는 음, 전반으로 역시나 똑같이 쓰는데 얘는 계수비 몰수비가 아니잖아. 질량 보존의 법칙은 어, 중심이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어, 이 부분, 어, 이 부분이 뭐냐면 없어지는 것만큼 생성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맞죠? 그러면 생성되면 얘 육 그램, 얘는 영 그램, 얘는 일 그램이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을 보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방금 얘기했던 없어지는 것만큼 생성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부분은 뭐냐? 어, 이쪽 반응 전의 질량의 합과 반응 후의 질량의 합이 같다. 어, 그러니까 칠 그램, 얘는 칠 그램. 어, 두 개 중에 어떤 조건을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될지는 주어진 문제를 보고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만 볼 게 아니고 두 가지를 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알죠? 음, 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다 이해를 해야 되는 영역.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 음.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이 질량 보존의 법칙까지 일단 해결을 했어요. 맞죠? 누가 모두 반응하는 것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A와 C, A, B, C의 어, B의 계수를 찾아야 돼. 자, 계수를 찾아야 되는 건데, 계수를 찾는 방법. 어, 계수는 어떻게 찾지? 어, 계수는 어떻게 찾을까라는 겁니다. 자, 계수를 찾는 방법은 음, 음, 자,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까? 계수는 우리가 화학 반응식의 계수의 의미가 있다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반응 전의 계수의 합과 반응 후의 계수의 합을 비교했을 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했잖아요. 같은 경우. 자, 이런 이 반응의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했냐면 반응하면 할수록 전체 몰수가 증가하는 반응이고요. 얘는 전체 몰수가 일정한 반응. 얘는 전체 몰수가 감소하는 반응이 되겠죠. 어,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어떻게 본다? 뭐 간단합니다. 맞죠? 자, A 더하기 B가 어, 예를 들어 이씨가 되는 반응, 어, 뭐 A 더하기 B가 어, 뭐 삼씨가 되는 반응, 어, A 더하기 B가 어, C가 되는 반응. 자, 계수의 합을 봤을 때 음, 계수의 합이 이고 얘가 이니까 얘는 같다. 얘는 이고 얘가 삼이니까 증가한다. 얘는 이고 일이니까 얘는 감소한다. 어, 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뭐 이, 뭐 삼, 뭐 이, 삼, 음, 뭐 이, 삼 마음대로 똑같이 해요. 똑같이 해도 상관없죠. 자, 그러면 일 대 일 대 반응이니까 이 몰, 이 몰, 사 몰 생성됐다. 얘는 이 몰, 이 몰, 육 몰 생성됐다. 얘는 이 몰, 이 몰, 이 몰 생성됐다. 그러면은 얘는 일, 사, 얘는 영도 일, 육, 얘는 영, 일, 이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여기 반응 보면 반응 전에 오 몰, 반응 후에 오 몰. 어, 똑같네. 맞죠? 얘는 반응 후 전에 오 몰, 오 몰, 반응 후에 칠 몰. 어, 얘는 반응 후에, 반응 전에 오 몰, 반응 후에 삼 몰이니까 얘는 지금 몰수가 일정한 반응, 여기가 몰수는 증가하는 반응, 여기는 몰수가 감소하는 반응이잖아. 근데 만약에 어, 티피가 일정하다, 어, 온도 압력이 일정하다 했을 때 부피는 입자수에 비례한다라는 걸 쓰게 됐을 때는 몰수가 증가한다라는 것은 몰수가 증가한다는 것은 부피가 증가한다는 뜻이잖아. 맞죠? 그럼 몰수가 일정하다는 뜻은 부피가 일정하다는 뜻이고, 반대로 몰수가 감소하면은 부피가 감소하는 반응이라는 거죠. 강철 용기가 아니고 실린더일 때, 어, 일단 이거를 생각했을 때, 어, 어, 계수를 우리가 한번 보고 보자는 거죠. 자, 이건 지울게요. 이제. 자, 그걸 봤을 때 전체 기체의 밀도를 보는데 반응 전의 밀도와 반응 후의 밀도가 어, 같아. 밀도가 변하지 않아. 밀도가 왜 안 변할까? 질량은 안 변하는데. 맞죠? 음. 그래서 밀도는 어, 현재 자, 자 밀도는 어, 자, 부피분의 질량인데 어, 얘가 지금 일정하죠. 반응 전에 실험 일에서 기준입니다. 실험 일에서 기준. 자, 일정한데 그러면 밀도가 일정하려면 부피도 일정해야 된다. 어, 부피가 일정하다. 다시 말해서 몰수 변화가 없는 반응이다. 강철 용기일 땐 다릅니다. 지금 강철 용기가 아니니까 실린더라고 돼 있죠. 어, 몰수 변화가 없다라는 뜻은 어떻게 보면 된다. 아, 이걸 보고 계수의 변화가 없는 반응이다. 어, 계수 변화가 없는 반응이다. 다시 말해서 A 더하기 일은 C다. 어, 이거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자, 일단 이게 핵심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를 생각하는 거 대단한 겁니다. 어, 앞으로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하자. 어, 사용할 수 있게 하자. 음. 자, 세 번째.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생각은 어, 그 다음에 이제 구해야 되는 건 뭐냐. 어, C의 분자량을 구해야 되는데 분자량을 어떻게 구하지? 라는 거죠. 어. 자, 분자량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일단 제일 먼저 생각은 어, 지금, 어, 제일 먼저 생각은 음, 음, 자, 분자량은 어, 자, 몰수를 어, 분, 아니, 그, 아, 뭔 소리야. 어, 분자량은 질량을 어, 몰수로 나누면 됩니까? 어, 맞죠? 질량을 몰수로 나누면 분자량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야. 맞죠? 자, 근데 지금 그거를 아는 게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 문제가 아마 십일월 달에 이십 번 정도로 나올 수 있었다. 십일월 달에 이십 번, 어, 십일월 달에 이십 번 나오는 의미가 이런 거죠. 음. 자, 그런 걸 봤을 때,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제, 어, 생각을 할까? 음, 실험 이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맞죠? 얘 왜 줬냐 이거죠. 왜 줬냐 이거지. 어, 왜 줬냐. 음. 자, 일단 해결을 하려고 하면, 음, 선행작용은 필요합니다. 맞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아까 전에는 실험 일끼리 비교했었잖아. 질량이 일정했을 때 이거지. 그러면 실험 일과 실험 일과 실험 이를 이제 비교할 거예요. 어, 실험 일과 실험 이를 비교를 할 건데, 어, 자, 반응 실험 일의 질량이 지금 오 더블유죠. 어, 오 더블유, 실험 이의 질량이 이십오 더블유인데, 음, 지금 여기 있는 얘들의 밀도비가 이 대 오를 쓰고 싶어. 그러면 부피비를 알아야겠지. 어, 부피비를 알아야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얘들의 지금 부피비는 모르잖아. 자, 모르니까 여기 있는 걸 가지고 몰수를 뭐 얘들 이렇게 둔다라고. 어, 몰수, 부피비. 어, 바로 문자를 써도 되지만 조금 더 간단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게 실험 일의 부피, 실험 이의 부피인데 얘가 일 대 얘가 오잖아. 맞죠? 음. 자, 얘가 일 대 오니까 얘가 지금 자, 브이투의 부피에 십이, 자, 브이원의 부피가 음, 오니까 얘도 역시나 또 약분 되잖아. 맞죠? 그러니까 실험 일과 실험 이의 부피비가 일 대 이가 됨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실험 일의 몰수와 실험 이의 몰수비가 일 대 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티피가 일정하니까 어, 부, 실린더상에서 부피는 입자수에 비례한다는 아보가드로 법칙을 썼기 때문이에요. 아보가드로 법칙. 여러분들 논수를 내면 이런 식으로 낼 수 있겠죠. 각각의 원리 다 설명해야 돼요.
그렇죠? 그냥 막 푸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래서 이걸 적용할 수 있고 저거는 이래서 적용할 수 있다. 음. 논술이 뭐 딴 게 아니에요. 맞죠? 음. 물론 문제가 조금 더 다른 스타일도 있지만. 자, 그러면 몰수비가 일 대 일인데 얘들이 지금 몰수를 모르니까 여기는 얘는 몰수가 아까 영 점 오 더블유 몰이라고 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씁시다. 영 점 오. 근데 얘의 몰수는 모르잖아. 맞죠? 그러니까 얘 몰수를 K몰로 바꾸고 얘를 육 케이몰로 바꾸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몰수비 일 대 이를 실험 일과 이에서 쓰면 영 점 오 더하기 K 대 영 점 오 더하기 육 케이의 몰수비가 일 대 이다. 어, 그러면 영 점 오 더하기 육 케이는 어, 일 더하기 이 케이가 되니까 사 케이는 영 점 오, 다시 말해서 팔 케이는 일이다라는 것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어, 팔 케이가 일이면 우리 사 더블유의 질량, 어, 사 더블유의 질량이, 어, W 질량이 K몰이라고 했잖아. 맞죠? 어, 맞죠? 자, 그러면 K몰이 결과적으로 팔분의 일 몰이잖아. 맞죠? 팔 케이는 일이니까. 그러면은 사 더블유가 팔분의 일 몰이 나오려면 분자량 삼십이 더블유면 되겠죠. 맞죠? 음, 그래서 B의 분자량 삼십이 더블유. 어, 근데 뭐 얘를 지금 영 점 오 더블유로 안 했으니까 A의 분자량이 이면 B의 분자량은 삼십이라고. 자, A의 분자량이 이면 B의 분자량은 어, 삼십이로 둘 수 있다. 어, 여기까지 되겠죠? 음, 여기까지 되겠죠? 음. 자, 어. 자, 그러면 이제 분자량을 왜 찾았냐는 거죠. B의 분자량. B의 분자량을 썼는데, 자, 지금 현재 C의 분자량을 찾으려면, 어, 자, C의 분자량을 찾으려면 A의 개수도 알아야 되고요. C의 개수도 알아야 되고 B의 분자량도 알아야 돼요. 얘 분자량 줬으니까. 자, 그 이유는 뒤에 가서 어, 조금 요거 다 하고 나서 어, 얘기를 어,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분자량까지 찾았으면 우리 몰수비를 쓸 수 있을 거잖아. 맞죠? 어, 몰수비 여기서 해볼까? 얘가 지금 영 점 오 더블유잖아. 맞죠? 영 점 오 몰이죠. 음. 얘 삼십이 우리 아까 전에 했으니까 얘도 영 점 오네. 어, 아, 얘가 지금 A와 B의 분자량을 찾은 이유 중에 하나는 얘들의 몰수비를 알기 위해서죠. 여기서 지금 어, 분자량 찾았고요. 어, 얘가 분자량이 이, 이로 나누고 삼십이로 나누면 영 점 오 대 영 점 오니까 어, A의 개수는 일이네. 그렇죠? 어. 그러면 C의 개수 찾을 수 있죠. 어떻게 찾습니까? 음. 어, 지금 개수에서 A 더하기 일은 C를 찾았으니까 A는 일이니까 어, C의 개수는 이가 되겠죠. 어. 자, C의 계수 이 다 나왔어. 어? 이제 다 찾았어. 자, 다 찾았어. 자, 이제 써볼게요. 자, A 더하기 B는 이씨가 됐습니다. 자, A의 분자량 이고요. B의 분자량 삼십이면 C의 분자량은 나와. 십사로. 왜? 왜 그러냐는 거죠. 자, 이제 이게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 삼 번 있는 영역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요. 우리가 음, 자, 씨에이치포에 이오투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에이치투오 그리고 에이치투 더하기 오투, 자, 이에이치투오, 자, 그 다음에 엔투 더하기 삼에이치투는 자, 이엔에이치쓰리를 전부 다 질량 보존의 법칙으로 한번 우리가 분자량을 찾아보자. 자, 어, 얘, 얘의 분자량 찾아볼게요. 어, 어, 개수 맞춰야겠네. 음. 자, 개수 얘는 이죠. 어, 얘는 개수가 이고, 어, 자, 분자량을 찾는데 얘의 분자량을 찾아봅시다. X. 우리 이미 알지만, 예, 알지만, 예, 알지만 그냥 모른다 생각하고, 그러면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자, 몰수비가, 몰수비가 일 대 이 대 일 대 이가 될 거고요. 얘 몰수비는, 어, 얘 몰수비는 이 대 일 대 이의, 얘의 몰수비는 일 대 삼 대 이인데, 질량 보존의 법칙을 만족하려면 반응 전후의 질량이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맞죠? 자, 그랬을 때, 자, 우리가 얘들이 지금 질량비를 한번 볼게요. 얘 분자량이 십육이고요. 얘 분자량 삼십이, 얘 분자량 사십사, 얘 분자량 십팔이잖아. 그러면 자, 일 몰이 있으니까, 어, 씨에이치포가 일 몰 있으니까 십육 그램 반응하겠죠? 얘는, 어, 산소가 오투가 분자량이 삼십인데 거기가 이 몰만큼 있으니까 곱하기 이가 될 거고요. 얘는 사십사, 음, 얘는 몰라, 어, 몰라, 맞죠? 그러면 자, 반응 전후의 질량이 같아야 되니까, 음, 같아야 되니까, 자, 얘는 지금 육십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팔십이죠. 어, 팔십인데 사십사면 요 X의 질량이 어떻게 되냐 했을 때 팔십에서, 어, 사십사를 뺄 건데 육이고 칠이고 삼십육이라서 X가 삼십육 그램이 될 건데, 지금 찾는 건 앞에 이가 있잖아. 맞죠? 어, 누가 여기에 뭘 곱했길래 이를 곱했으니 삼십육이 되냐면 에이치투오의 분자량이 삼십, 어, 십팔이니까 그렇다는 거죠. 음, 알다시피 에이치투오의 분자량 십팔 맞잖아. 맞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상 뭐냐면 이 곱하기 십팔이 있다라는 거죠. 어, 십팔 분자량 에이치투오가 이 몰만큼 있을 때 얘기라고. 밑에 있는 얘도 분자량 이고 분자량 삼십이면 자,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삼십이는 사실상 이엑스가 되는 거라고.
맞죠? 그러니까 x는 십팔이 되는 거고요. 여기 얘도 분자량 이십팔이니까 이십팔 더하기 요거 이잖아. 어, 삼 곱하기 이겠죠? 그게 이 곱하기 x가 된다고. 자, 그러니까 이십팔 더하기 육은 이엑스니까 x는 십칠이 되겠죠. 음. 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어, 뭐 공식 같은 아닌 공식을 만들 수 있는데 뭐 공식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에이 더하기 b가 예를 들어 이씨가 됐을 때 C의 분자량을 A와 B의 분자량으로 나타내라 했을 때 어떻게 나타내면 결과적으로 A의 분자량 A고 얘 분자량 B라 했을 때 어, 자, C의 분자량은 자, 이에이 더하기 B가 이씨가 되는 거예요. 그럼 B는 어, 사실상 요거 그냥 대문자로 나타냈을 때 어, 이에이 더하기 B. 그러니까 각각의 A와 B는 A와 B의 분자량을 나타냈다, 나타낼, 나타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이런 거죠. 이에이 더하기 B, 이번에는 뭐 이비가 어, 뭐 삼씨가 됐다. 그럼 C는 어, 이에이 더하기 이비를 삼씨로 나눈 거라고. 어, 삼씨를 삼으로 나눈 거라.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아, A 더하기 뭐 이비가 뭐 이씨다. 그것도 똑같죠. C는 어, A 더하기 이비를 이로 나눈 것과 같다라는 거죠. 음. 자, 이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서 음, 자, 계수가 이에이 더하기 B가 어, 어, 이에이가 아니죠. A 더하기 B입니까? A 더하기 B가 이씨라 했을 때, 자, 얘의 분자량이 이고 얘 분자량이 삼십이잖아. 그럼 C는 뭔데? 어, 이 더하기 삼십이를 이로 나누면 된다고. 맞죠? 그러면 삼십사니까 십칠이겠죠. 어. 지금 분자량을 W로, 어, 뭐, 뭐, 분자량 W로 할 필요 없겠고요. 음. 음. C의 분자량을, 어, 뭐, 나타낸다 했을 때, A 분자량 이거니까 얘 십칠 되겠죠. 맞죠? 얘 십칠이고 얘가 사 점 이오 더블유였어. 어. 자, A는 일이었잖아. 맞죠? 그럼 끝났네. 맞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사 점 이오는, 어, 곱, 어, 사 점 이오를 십칠로 하면 이거 사분의 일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사분의 일 더블유가 된다. 어, 어, 이런 뜻입니다. 자, 어, 이십 번에 일 번이고요. 어, 되게 많은 의미들을 한 개씩 한 개씩 다 뜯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를 어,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있었던 거 여러분들 다 배웠던 거잖아. 맞죠? 우리가 전반으로 문제를 많이 푼다라고 했었고 반응 전, 반응하고 반응 후로 문제를 많이 푼다 했는데 어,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질량이지만 몰수 계산해서 몰수 비를 또 쓸 수 있었다. 어, 맞죠? 근데 아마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게 이것도 이런 것도 여러분들 실험 첫 번째 내가 얘기했던 거 누가 모두 반응하는지를 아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라면 어, 이건 삼 학년 문제를 풀 수 있는 이제 시작 단계에 왔다라고 보는 거죠. 음, 시작 단계에 왔다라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음, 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앞으로 음, 이제 해결하려면 어, 요 첫 번째 있는 게 얘가 내가 제가 봤 선생님이 봤을 때는 핵심이라고 보고요. 자, 두 번째 계수관계 우리 이거 다 설명했지만 여러분들 이거를 몰라서 못 풀진 않았을 겁니다. 단, 단지 이거를 가지고 여기는 얘들을 이용을 할 수 있냐 없냐 얘기. 맞죠? 계수 변화. 자, 계수를 알면 분자량을 알 수 있었는데 분자량을 찾아가는 강, 단계가 매우 험난했다. 어, 이 밀도까지도 이용을 했다. 어, 그래서 밀도 문제가 나오면 조금 더 문제가 어려운 경향이 있긴 하지만 어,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다 해결할 수 있다. 어, 그래서 그 사이에 아보가드로 법칙도 있었고요. 또 여기 문자를 내가 몰수로 잡아서 조금 더 계산하기 편하게 이렇게 잡는 단계도 어, 있었다. 어, 라는 거 여러분들 한 번 더 어, 명심하기 바랍니다. 음, 알겠죠? 음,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해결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십 번 풀이는 이렇게 길게 했지만 하나의 풀이에서 많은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그냥 아, 아 이렇게 볼 게 아니라는 거죠. 자, 매우 어려운 문제까지 풀었습니다. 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